2절 그리고 그는 말하고 있다. 너희는 마음을 바꾸어라. 왜냐하면 그 하늘의 그 통치가 가까이 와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계시한 말씀은 인간의 그 마음을 바꾸는 것이다. 바꿔야 할 인간의 마음은 마귀가 심어준 마음인 자기중심의 거짓 마음을 하나님 뜻을 따르는 진실한 마음으로 바꾸는 것이다. 이는 마귀의 통치에서 벗어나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는 마음으로 바꾸는 것이다. 그리고 이 마음을 바꾸는 첫걸음은 회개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회개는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그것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그것이다. 사탄은 인간에게 하나님 뜻을 중심으로 살지 말고 사람 자신이 원하는 자기 중심으로 살아도 죽지 않는다고 유혹하였고 이 유혹에 인간은 넘어갔다. 이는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아니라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자기 중심이 인간 자기 삶의 기준이 된 것이다. 이러므로 사람의 죄는 사탄이 심어준 자기 중심의 마음이 죄임을 인정하는 것이 회개이다. 사탄이 심어준 자기 중심의 마음은 사탄의 유혹으로 시작한다. 사탄은 진실과 거짓을 혼합하여 사람을 유혹하였다. 사람이 유혹에 넘어간 그것은 사탄의 말에 그 진실들을 보고 사탄의 거짓에 넘어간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불신하고 사탄의 말을 믿어 행하는 것으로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 사탄에게 속한 죄인이 된다. 그러므로 이같이 죄인이 된 사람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그 뜻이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 마음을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바꾸는 것이다. 선지자들은 인간의 언어로 된 인간의 이야기 안에 이와 같은 뜻을 담아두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한다. 곧 하나님이 원하는 뜻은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는 마음으로 바뀌는 것을 원하고 있다는 이것을 알아야 한다. 회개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데 자기 중심의 마음을 따라 사는 것이 죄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같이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가 가까워진 사람이다.